야들야들하고 촉촉한 수육. 집에서 하면 왜 퍽퍽할까 고민하셨죠? 오늘 딱 3가지 포인트로 육즙 팡팡 터지는 인생 수육 만들어 드릴게요. 첫 번째, 뜨겁게 달군 냄비에 앞다리살을 올리세요. 사방을 돌려가며 딱 1분씩만 구워줍니다. 겉면을 먼저 노릇하게 코팅해야 육즙이 안 도망가요. 보통 물에 바로 넣고 삶으면 육즙이 물로 다 빠져나가서 고기가 푸석해지거든요. 하지만 이렇게 겉면을 먼저 노릇하게 구워주면 육즙 가두는 코팅막이 생겨서 다 삶은 뒤에도 고기가 훨씬 촉촉하고 고소해요. 두 번째 포인트, 잘 구워진 고기 위에 쌈장 1큰술, 된장 1큰술을 얹어줍니다. 쌈장이 들어가면 감칠맛이 확 살아나거든요. 된장과 쌈장의 간이 간간하게 배어 훨씬 맛있어져요. 이제 물을 붓고 끓여줍니다. 마지막 포인트는 시간이에요. 강불 15분, 중불 15분. 너무 오래 삶으면 오히려 퍽퍽해지니 주의하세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, 불 끄고 20분간 꼭 뜸을 들여야 합니다. 되게 짜 보이지만 전혀 짜지 않아요. 보세요. 썰자마자 육즙 터지는 거 보이시죠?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 여러분들도 오늘부터 수육 장인입니다.